나는솔로 17기 상철 현숙 럽스타그램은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죠. 그런 가운데 17기 상철 사과문과 17기 현숙 입장문이 지웠다고 해서 장안의 화제입니다. 현숙 팔로우 현재 4만을 돌파, 상철 팔로우 현재 3만을 돌파, 럽스타그램 계정은 4만 4천을 돌파한 상태. 둘의 사과문과 입장문이 삭제가 됐고 현재 이 부분에 대해 온라인에선 논란이 되고 있죠. 헤어지려고 한다, 결혼하려고 한다, 상철이 사과를 했고 현숙은 받아줬다, 마지막으로 고소를 하고 있다. 이런 의견들이 대립이 되고 있는 상황. 이 커플을 지지하는 댓글들도 논란이 되고 있어요. 배우 김태희가 가수 정지훈과 루머가 쏟아지며 사람들이 헤어지라고 할 때 자기는 사람들의 소문보다는 자기가 겪고 판단한 정지훈을 믿고 누구보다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했기에 결혼했다. 친구들 중에서도 놀아본 애들이 시집도 잘 가고 결혼 후 애 키우면서 살림 기가 막히게 하고 있습니다. 뭐 당연히 반응은 이렇죠. 그냥 저도 조금만 생각을 보태자면 자기들 인생 자기들이 사는 건데 우리 놓아주자. 18기 봐야지. 현재 댓글 반응은 결혼한 부부랑 이제 사귀기 시작한 커플이 같냐? 왜 자꾸 연예인 부부들에 갖다 붙여? 지금 원하면 얼마든지 헤어질 수 있으니 현숙이 맘이지. 비도 안마녀랑 뒤치기 춤춘 영상 나왔으면 결혼 못했지. 헤어지려고 지운다고. 헤어지려면 편지를 지워야지. 헤어졌으면 럽스타를 지우겠지. 그것도 지운다 봐라 이제. 현숙이 상철 지인들한테 DM 받은 거 아니요. 상철이 괜찮은 애라고 크크 믿고 사귀는 듯. 현실엔 현현이. 얼마나 구슬렸겠어. 감성팔이 할 때부터 알아봤다. 지팔지건 딱이네 이게. 헤어지려고 지운 걸 수도 있어. 좀 기다려봐. 반박시 당신의 말이 맞아요.